자, 大家好 반갑습니다. 자, 어떻게 또 오늘 하루 또 잘 지내셨습니까? 자, today is 2024 October 15th, Tuesday. 자, 오늘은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요. 공자님의 그 언행이 수록된 그 논어의 그 수리편에 나오는 말씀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논어 수리편. 예. 수리편에 나오는 말씀 중에요. 자, 뭐냐면요. 자, 조의불망이라는 건요. 이거 낚시조자입니다. 낚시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세금 옆에 이 표자를 쓰면요. 낚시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낚시, 말이을 이자, 아니불자, 그물망자. 자, 그물망자 한번 보시죠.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그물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낚시를 하는데, 그런데 그물을 치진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 익자는요, 주살익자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주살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활과 화살 있죠. 근데 이 주살이라는 것은 화살에 이렇게 즉, 그 끈을 연결해 가지고 쏘는 그런 화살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주살이 이제 활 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활을 쏘는데 아니불. 자, 잠자고 있는 것을 쏘지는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쏠사자 한번 보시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쏠사자고요. 요건 잠잔다는 거. 우리가 뭐 숙박업소 할 때 이 숙자죠. 뭐 여인숙 할 때 사람이 우리가 이제 여관을 여인숙이라고도 하죠. 이 숙, 잠잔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살이, 자, 화살을 쏘는데 잠자는 걸 쏘지 않는다. 이건 뭐냐면요. 자, 공자님은 저 4대 성인 중에 하나죠. 자, 공자님은 4대 성인 중에 하나인데, 자, 성인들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랑이 많다는 거죠. 사랑. 인간의 마음에 그 인, 어진 인자, 어진 마음이 없으면 그건 인간으로서의 가장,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다른 말로 뭐, 사랑, 자비, 우리가 이제 불교 용어로 하면 뭐 자비라고도 하죠. 자비, 사랑 자자, 슬플 비자 이렇게 써가지고 자비라고도 하죠. 자비. 자, 이런 자비심, 사랑 이런 게 없으면 인간은요, 인간의 존엄한 가치가, 가치를 자기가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인간이 존엄한 것은 인간은요, 그런 어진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공자님께서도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이렇게 부유한 집안이 아니었습니다. 좀 가난했기 때문에 부모님을 또 젊었을 때는 부모님을 봉양하고 또 뭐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는 또 때로는 낚시도 하고 그 다음에 사냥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낚시할 때는 꼭 필요한 만큼만 그 낚시질을 물고기를 잡았지 그물을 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꼭 필요한 만큼만 살생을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사리, 즉 화살을 쏴가지고 동물을 잡을 때도 잠자고 있는 것을 쏘지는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잠자고 있는 것을, 이 사자는 뭐 사격할 때도 이 사자를 쓰죠. 네, 그래서 자, 이 사자 많이 쓰이는 말이죠. 자, 그래서 잠자고 있는 그런 그 짐승을 잡지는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자, 우리가 맹수들도요, 자기가 배부르면 더 이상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사자나 호랑이도 자기가 배부르면 아무리 먹거리가 자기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해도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왜? 꼭 필요한 만큼만 먹으면 더 이상 살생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동물 중에서도 예를 들면 살쾡이 같은 그 동물은요, 예, 살쾡이. 살쾡이가 한번 닭장 속에 들어가면 그 닭들의 목을 다 따가지고 막 피를 흘리는 그런, 그래서 살쾡이가 좀 잔인하다 그럽니다. 굉장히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그런. 근데 인간들에게도요, 사람에게도 그런 살쾡이, 인간 살쾡이들이 있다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역사적으로 봐도요, 이게 굉장히 잔인한 사람들이 사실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어떤 권력을 쥔 자들이 잔인하면요, 우리나라 이조 시대 때도 예를 들면 뭐 역적모의를 했다면 아예 그냥 삼족을 멸해버리죠. 근데 그 삼족까지 멸할 필요가 있나? 심지어는 구족을 아주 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족을 다 멸해버리고, 또 우리가 이제 옛날에 강대국들이 다른 나라를 이제 식민지화한 나라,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영국, 프랑스, 스페인 그런 나라들이죠. 다른 나라 식민지하면서 그들이 반발하면 아주 모질게 그들을 대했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고 또 감옥에 집어넣고, 감옥에 집어넣는 게 아주 모진 고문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아주 일상적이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나라의 식민지화할 때 독립군들에게 얼마나 그런 어떤 나쁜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선생님이 오늘 서대문 형무소를 갔다 왔는데, 거기에 그냥 그 독립군들에게 했던 그런 그 고문, 고문한 것들, 뭐 그런 고문기구들 그런 거 보니까 아, 정말 이건 인간으로 해서는 안 된 일이다. 이건 진짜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가. 인간은 잔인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이 잔인함은요, 그 인간이 그 자기의 그 존엄성을 스스로 허물어뜨리는 겁니다. 인간이 잔인하면 안 된다. 절대 인간은요, 이 잔인하면 안 됩니다. 자, 잔인. 자, 인간은 이제 잔인해서는 안 됩니다. 이 잔자, 나무 잔자에다 뭐, 참으로 이렇게 잔인해서는요, 자기 자신의 그 존재 가치를 스스로 허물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자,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성인들은요, 자, 이렇게 낚시를 해도 그물을 쓰질 않았고, 그 다음에 화살을 쏴도 잠자는 것을 쏘지 않았다. 그래서 꼭 필요한 만큼만 살생을 했다는 그런 논어의 말씀을 오늘 학습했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 좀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